우리나라 40세 미만 여성 절반은 피임을 항상 하지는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도구 사용이 불편하다거나 임신 가능성을 낮게 보는 인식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임신을 원치 않는 여성이라면 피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먹는 피임약의 경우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피임 방법이지만 매일 같은 시간에 약을 복용하지 않으면 피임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매일 본인이 약을 복용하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는 시간을 정해서 앞뒤 2시간 이내에 약을 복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핸드폰에 알람을 맞추는 방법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먹는 피임약은 불규칙한 생리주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고혈압이나 당뇨, 간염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피임약을 매일 복용하기 힘들거나 자궁 내 삽입하는 루프 시술을 원치 않는다면 팔에 삽입하는 임플라논을 권해드릴 수 있습니다. 임플라논의 피임 효과는 3년간 지속되며 만약 지속적인 효과를 원한다면 교체해서 피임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임플라논은 3년간 효과가 유지됩니다. 생리통을 줄이는 목적으로도 해볼 수 있고 제거하면 바로 임신할 수 있는 상태로 회복됩니다.
한 번의 시술로 지속적인 효과를 원한다면 미레나나 카일리나 같은 자궁 내 루프 시술을 권해드릴 수 있습니다. 미레나나 카일리나 같은 경우는 5년간 지속되며 이 또한 또 지속적인 효과를 원한다면 한 번 더 교체해서 피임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피임 시술은 사전에 신중하게 생각해서 나와 잘 맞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내 몸의 특성과 생활 방식에 맞춰서 안전성과 피임 효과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생리통이 완화되고 생리양이 감소할 수 있는 장점도 많지만 예를 들어 부정출혈이 있거나 체중이 증가하거나 하는 여러 가지 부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피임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전문의와 상의 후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후 피임약 복용을 일반적인 피임법으로 남용해선 안 됩니다. 고용량의 호르몬으로 부작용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응급 상황에서만 전문의의 처방 후에 복용해야 합니다. 건강 365였습니다.